서울 신림 1구역 재개발 무허가건물 프리미엄 변화입니다. 재개발 구역의 그 빌라, 단독주택, 도로 등 그 특수 물건도 있지만은 신림 1구역에는 무허가건물이 40%를 차지하고 있어서 그래프로 파악해 봤습니다. 그러면 무허가건물이 뭐냐면은 다른말로 뚜껑이라고 하는데 공유지나 사유지에 무단으로 점거해서 집을 지은 건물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남의 땅에다가 불법으로 건물을 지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건축물이 재개발 지역에 있는 무허가는 다르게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허가 건물을 매입하게 되면은 토지를 제외한 건물만 매입하게 되는 것으로 입주권만 생각한다면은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입주권을 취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프리미엄 그 흐름을 보겠습니다. 2021년 12월에 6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22년 3월에도 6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2년 4월에는 6억, 5월에 5억 9천, 6월에 5억 5천, 4억 8천에 거래가 됐고 22년 9월에 4억 3천, 10월에 4억 1,700에 거래가 됐습니다. 22년 11월에 3억 7천, 23년 2월에 3억 6천 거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23년 3월에 3억 8천과 3억 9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21년 12월 프리미엄이 6억 후반대가 거래가 됐었는데 22년 말에 3억 후반대에 거래가 됐고 23년 4월에는 4억 초반대 매물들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 현재 유허가 빌라, 그러니까 무허가 주택이 아니고 유허가 빌라는 프리미엄이 약 2억 5천에서 3억 정도입니다. 뚜껑 물건 프리미엄이 6억 이상 거래됐었는데 현재는 3, 4억대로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울 서남권 재개발 사업장 중 대표적 노후 주거지 밀집지역인 신림뉴타운 1, 2, 3구역 중에서 신림 1구역은 관악산과 도림천 사이에 4,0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로 바뀝니다. 신림 뉴타운과 가장 가까운 전철 노선은 22년 5월 운행을 시작한 신림 노선 서울대 벤처타운역으로 신림역을 이용해서 2호선, 7호선, 1호선, 9호선 4개 구간에서 환승이 가능해졌습니다. 관악산과 인접해 자연경관을 조망할 수 있다는 장점과 구릉지형 부지라는 입지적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 정치 물씬 풍기는 육동시장과 관악산 등산 후 막걸리 한 잔 걸치던 신림시장, 그리고 오래된 다세대 주택 무허가 건물이 사라진다는 사실이 아쉽습니다. 현재 난곡선과 서부선 연장 노선도 추진 중입니다. 신림 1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개요입니다. 사업지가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808-495번지입니다. 면적은 21만 8,348제곱미터이고 공급 규모는 지하 2층에 지상 29층 42개 동입니다. 총 세대수는 4104세대에 임대가 616세대입니다. 조합원 수는 2141명이고 무허가주택이 667세대입니다. 시공사는 신탁 방식으로 GS건설, 현대엔지니어링, DLENC입니다. 신림 1구역 진행 상황입니다. 신림 1구역은 신림 재정비 촉진지구 초입에 위치하고 있고 전체 부지의 70%에 해당하는 신림뉴타운 중심축으로 입지가 좋고 가장 큰 초대형 사업장인데요. 2006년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 이후에 신림 2, 3구역은 정상적으로 추진돼 관리 처분까지 완료됐으나 신림 1구역은 지역 내 갈등, 무허가 건축물 등의 문제로 2009년부터 2017년까지 사업 시행 주체 적격 및 추진위 승인 관련 소송을 겪으면서 추진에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이 구역은 2017년 촉진계획 변경을 신청한 이후 사업 찬반 갈등 등의 이유로 수년간 입안 절차 진행이 더뎠으나 신속통합기획 추진을 결정한 후 입안부터 심의까지 7개월 만에 빠르게 촉진계획을 결정했습니다. 2020년 5월 서울시의 신통기 10번 구역 1호로 선정되면서 사업에 탄력을 받았고 한국토지신탁이 사업 대행을 맡아서 사업성도 대폭 향상됐습니다. 여기서 그 신속통합기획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재개발 구역 지정을 서울시가 지원을 해서 구역 지정 기간을 단축시켜주고 사업성이 안 나온 구역에는 그 용적률 등의 인센티브를 줘서 재개발을 촉진시키는 정책입니다. 신통기는 그 용적률을 기존 247.7%에서 260%로 상향하고 전체 2886세대 임대주택 505세대에서 전체 4104세대 임대 616세대로 확대하고 올해 개통된 경전철 신림선 서울대 벤처타운역과 맞닿아 있으면서 관악산과 도림천 사이에 입지해 사업성도 보장되어 있습니다. 현재 1구역은 사업 시행 인가를 위한 건축 심의는 조건부 통과를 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40%에 육박하는 무허가 건축물입니다. 1구역 중심부의 남쪽으로 길게 조성된 삼성동 시장은 대부분 허가받지 않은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합에 따르면 무허가 건물은 소유자 57세대로 40%입니다. 업계 은어인 뚜껑. 뚜껑은 주택 재개발 구역 내 국공유지 이외 무단으로 지어져서 오랫동안 사용한 주택을 가리킵니다. 현행 도시정비법 무허가 건축물 소유자는 조합원 자격을 갖지는 못하지만은 조합 정관 및 정비사업 조례에서 정한 요건을 갖추면은 자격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신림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실제 허가받은 건축물에 비해서 조합원 수가 많아 낮은 사업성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서울시가 그 사업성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용적률을 30% 확대해서 세대수를 대폭 늘린 겁니다. 삼성동 시장 등 기존에 있던 주변 시장 상인의 재정착을 돕기 위해서 도로, 공원 등 기부 체납을 최소화하고 공공임대상가 74호를 확보했고 관악산과 도림천 수변공원을 잇는 4개 녹지축을 조성하고 연결 가로를 만들 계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2023년 하반기 사업 시행 인가를 목표로 하고 있고, 무허가 상가가 많아 관리처분 인가는 24년 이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신림 1구역 투자 의견입니다. 신림 1구역은 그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1호 구역입니다. 그리고 신림뉴타운 재개발 구역 중 속도는 가장 느리지만은 위치나 사업성이 가장 좋고 건축심의 조건부 통과 후 프리미엄이 현재 상승 중에 있습니다. 전체 세대수 약 4,004세대 중에서 84타입이 2250세대로 뚜껑, 그러니까 무허가 건물도 34평을 받을 수가 있고, 조합원 잔금 납부는 빵빵 100입니다. 입주 때 100% 납부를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